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제사십팔 장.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그들은 거룩한 성 출신이라고 스스로 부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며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나,
내가 예로부터 처음 일들을 알게 하였고 내 입에서 그것들이 나갔으며 또 내가 그것들을 듣게 하였고 내가 홀연히 행하여 그 일들이 이루어졌느니라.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예로부터 네게 알게 하였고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것을 네게 듣게 하였느니라. 그것을 네가 듣게 하여 네가 이것을 내 신이 행한 바요 내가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명령한 바라 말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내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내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나니 이는 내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내가 배역한 자라 불린 줄을 내가 알았음이라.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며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오늘 함께 읽은 이사야 사십팔 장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패역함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과 삶이 일치하지 않는 패역한 모습을 고발합니다. 일 절이에요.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이것은 말과 삶이 다른 이스라엘의 이중성을 보여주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거룩한 성 출신이라고 스스로 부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며 그의 이름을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생각할 때 자신들은 거룩한 성인 예루살렘의 출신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산다고 말했지만 실제 그들의 삶은 그저 하나님 보시기에 교만하고 패역한 백성에 불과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겉만 번지르르한 이스라엘 백성의 실체였죠. 이사야는 유다 백성으로서 입술로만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면서 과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어떤 일을 행하셨고 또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는 전혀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민낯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무디만 이스라엘이었지 하나님의 백성으로의 삶을 전혀 살지 못했습니다. 이제 팔 절에서 이사야는 그저 말만 앞서는 이스라엘이 사실은 뼛속까지 하나님을 배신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이전에 전혀 들어보지 못했고 생각지도 못했던 새로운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전혀 알지 못하고 들어보지도 못했던, 예상하지도 못했던 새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혀 들어본 적도 없고 전혀 예상치 못할 일은 일차적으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방의 왕 고레스를 통해서 회복시키실 것을 말씀하고 있지만 구원론적인 관점에서는 하나님께서 수백 년 뒤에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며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직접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십자가 대속 사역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구원 계획을 이스라엘 가운데 선포하시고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비록 이스라엘이 패역하고 교만한 백성이지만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길이 참으시겠다라고 견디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사야 사십팔 장에서 교만하고 패역해 하나님을 철저하게 배신한 이스라엘의 모습은 사실 우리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으로 이미 죽었던 우리를 십자가 구속의 은혜로 이미 살리셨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가운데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육신의 소욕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의 이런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성도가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렸고 우리의 신앙과 삶이 일치하지 못했기 때문에 교회와 성도가 세상의 비난과 조롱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우리의 모습은 스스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거룩한 성 예루살렘 출신이라고 자부했지만 실제 삶에서는 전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못했고 오히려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배신했던 이스라엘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고 너무 실망하지 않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길이 참으시며 우리를 기다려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지금도 우리에게 변함없이 부어주시고 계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믿음의 거장으로 만들어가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이러한 믿음의 고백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어떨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바울이 했던 고백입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비록 우리의 삶이 연약해 하나님을 실망시킬 때도 있고 성도로서 부끄러울 때도 있지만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를 지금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과 인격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